네, 반갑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A부터 Z까지 하나부터 10까지 던파 고인물이 트래블러 프로모션을 어떻게 해야 꿀빨 수 있는지, 초보자분 그리고 중급자분들, 깊게 안 하시는 분들한테 하나부터 10까지 다 떠먹여드리는 그런 컨텐츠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 spec up 하시는 게 전혀 지장이 없고 이벤트 손해보는 거 없도록 그렇게 구성해 봤으니까요. 차근차근 따라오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번 이벤트 자체가 트래블러에 좀 많이 몰려 있어요. 과금도 그렇고 그리고 패키지도 그렇고, 특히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 딜러로서 제 역할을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나비공주 크리처라든가 12강 8재련을 여기서 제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마법 부여가 또 엄청나게 큰 걸림돌이거든요. 근데 그 마법 부여를 여기서만 좀 제공을 해요. 그래서 12강 8재련을 트래블러를 키운다고 하면 방금 거랑 같이 활용해서 두 자루를 활용할 수 있는데 내가 트래블러를 안 해. 그럼 한 개밖에 못 받아요. 그리고 마법 부여 이게 굉장히 혜자입니다. 특히 속강 같은 경우는 35 극옵션이라서 지금 바칼 다니시는 분들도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스타크라든가 요거 짝꿍하죠. 그리고 상의 40, 70, 뭐 힘 90, 오즈마 종결이죠. 그리고 이 귀걸이도 굉장히 고가기 때문에 사실 딜러를 키우신다? 그러면 지금 무조건 트래블러를 키우는 게 누가 봐도 정답이긴 해요. 그런데 트래블러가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선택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말이죠. 예를 들어서 저처럼 이렇게 던파에 복귀한 지 오래돼서 마부가 지금 30마부죠. 그리고 70, 뭐 150 이렇게 끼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이번에 이벤트 캐릭터 지정을, 어차피 여러분들 트래블러밖에 안 되거든요. 이벤트 캐릭터는 트래블러를 하나 키우세요. 그럼 뭐 키우실 때 생성 내가 진짜 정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키우셔야 되긴 해요. 넌 셔틀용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키우셔도 돼요. 110레벨까지 찍는 과정이 한 1시간 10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이 걸리죠. 그런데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여러분들 뭐 어드벤처라든지 뭐 이런 데서 여러분들 요거 유니크 장비 선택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어드벤처 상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 뭐 요렇게 구할 수 있는 105레벨 장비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특수 장비도 선택할 수 있고 액세서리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필요한 게 귀걸이 마부야. 그럼 귀걸이를 받아요. 이 귀걸이를 초월해주세요. 마법부여를 바르고 초월하시면 말씀드렸던 속강 11이 요 마부거든요. 님파 마부. 요거 2400만 골드짜리를 초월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유니크 소울은 여러분들 뭐 계정에 엄청 쌓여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 안 쌓여 있으면은 여기 가서 소울 이거 누르시면 uncommon soul을 rare soul, unique soul로 바꾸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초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상원결은 뭐 가격이 굉장히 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그 속강 카드도 아까 제가 35마부 카드가 굉장히 value가 높다 그랬었잖아요. 보시면 마법부 가격이 1800만 골드. 물론 방금 보여드렸던 님파보다는 좀 가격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것도 지금 유니크 초월 비용에 비하면 굉장히 혜자죠. 이걸 내 돈 주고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1900만 골드 곱하기 3이면 여러분들 5700만 골드예요. 님파 2400만 골드짜리를 여기에 더한다. 그럼 마부값만 지금 여러분들 8100만 골드죠? 여러분들 그냥 버린다는 게 사실 되게 아깝습니다. 기존에 키우던 캐릭터에 주고 싶다. 왜냐하면 트래블러가 어쨌든 이번에 키우게 되면 레어 아바타가 필요한데 트래블 패키지가 있으면 나비공주 그리고 레어 클론 무기 정도는 주지만, 그리고 엠블렘도 주고 순항증도 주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레어 아바타. 이거 정착 지원 패키지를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뭐 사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것도 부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기존에 키우던 레압 있는 캐릭터에 주고 싶다 라고 하면 트래블러는 110레벨까지만 찍먹으로 키우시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초월을 통해서 옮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뭐 옮기실 때 이거 10강화도 발라서 옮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귀걸이 강화권은 여러분들 계승하게 되면 옮겨지지 않는다는 거, 그것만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래블러 일단 키우시고 110레벨까지 뭐 별도의 장비도 필요 없이 그냥 쭉쭉쭉 키울 수 있으니까 가볍게 좀 키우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 보상 같은 경우가 명성을 좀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한 33,000 정도의 명성을 요구하다 보니까 뭐 1시간 30분 만에 바로 옮길 수 있냐? 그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요 아라드 패스, 로열 패스입니다. 이 로열 패스 장비 대여를 하게 되면 과금을 안 하고 여기 있는 부속품을 가지고 내 명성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속품으로 기간제, 이건 나중에 또 다른 캐릭터로 옮겨줄 수도 있거든요. 다시 받아서. 그래서 로열 패스를 하나 구매하셔서 트래블러 키우신 걸로 이제 명성을 달성하고 3만대 명성을 달성해서 이 이벤트 보상을 옮겨주는 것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기존 캐릭터로 최대한의 보상을 받는 방법이었고요. 트래블러를 새로 시작할 거다 라고 하면 심플해져요. 그냥 나비공주 솔직히 비싸잖아요. 지금 프리미엄 코인을 이용해서 이거 신부 세리아를 사는 게 아니면 사실 순백의 나비공주가 굉장히 비싸요. 1500만 골드에 달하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비싸고, 그래서 정착 지원 패키지를 쓸 수 있다고 하면 요거 럭셔리 웨딩 요거는 하나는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종결 오라가 여기 들어있어서 요거 이렇게 구매해 주시고, 이거는 이제 룩용이라서 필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로열 패스까지 10만 2,400원에 29,800원을 더해요. 그러면 13만 2,200원만 드리면 클레압부터 해가지고 뭐 바칼레이드 가는 스펙은 이제 걱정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돈 더 들어가는 거라고 해봤자 뭐 시부 하나 바르는 거? 아, 이것도 돈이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바칼레이드에 요즘 시부 없이도 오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물론 이제 후반 때면은 시브가 있는 걸 좀 권장하지만 뭐 그 정도 과금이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보상 재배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기회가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게 이게 다거든요. 이게 유효라고 할 수 있는 게 요거 안전증폭 재료 상자, 이거는 PC방 안 다니시면 라이언 코어의 부족에 허덕이실 거예요. 그리고 증폭을 좀 8증 10증 정도로 한다고 해도 빛조결은 정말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완전성장권 다음으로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관권, 뭐 칼레이도 박스 요 순이라고 생각하고, 골드가 좀 중요하신 분들은 데릴라 수리 쿠폰, 뭐 투안포, 힘의 정수 이런 것들도 매력이 있지만 1, 2, 3, 4 요렇게가 좀 유용한 장비다. 그래서 이제 좀 웬만하면 2유효, 3유효가 여기 걸쳐졌을 때 보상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내 명성에 맞는, 내 스펙에 맞는 던전을 찾는 걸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명성이 낮을 때 나 어디 가냐. 진짜 던파가 잘해놓은 게 여기 장비 가이드를 가시게 되면 여기에 장비 컨텐츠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명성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일반 던전은 어디를 갈 수 있는지, 상급 던전 어디 갈 수 있는지, 뭐 추가 파밍 이런 거 어디서 내가 spec up을 할 수 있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정상적으로 트래블러를 키우셨다면 뭐 이스핀즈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33,000까지. 요것도 이제 사실 과금 기준이고 무과금 기준으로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추가 파밍 장비, 여기 주간 역린 그리고 일반 역린에서 조금 많이 돌아야 돼요. 이게 돈으로 시간을 단축하느냐, 시간으로 돈을 대체하느냐, 뭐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파밍하고 이벤트로 주는 공명 에너지 장비 같은 거, 이거 옵션 성장을 하시면 돼요. 완전 성장이 있고 일반 성장이 있는데, 완전 성장 같은 경우는 성장의 효율을 최대로 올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는 일반 성장에도 옵션이 똑같은 거는 이렇게 최대 효율을 보여주는데, 완전 성장을 하면 옵션이 다르더라도 최대 효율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대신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지금은 적은 편인데 비쌀 때는 50만원도 넘어가고 힘의 정수 폭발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완전 성장은 사실 되게 신중하게 내가 지금 당장 뭐 여기 플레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마이스터 실험실 마스터를 뛰어갈 수 있다. 지금 익스는 31,000인데 마스터는 34,000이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올리면 돼. 그럴 때 완전 성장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무 때나 완전 성장하면 좀 패가망신하니까 요거 여러분들 꿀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밍 장소 그리고 내 명성에 맞는 성장 방법까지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트래블러를 키우시게 되면 요거 장비 조합 선택 상자를 줘요. 이것 때문에 또 트래블러를 키우시는 게 유리한데, 내가 스펙이 좀 저스펙이고 좀 투자되어 있는 게 없다 그러면 자수가 좋고요. 여기 있는 오브젝트 데미지 장비 조합, 요게 자수예요. 자수를 받으시고요.
나는 좀 이번에 제대로 키워주고 싶다, 육성을 열심히 할 거다, 파티도 할 거고 바칼도 갈 거고 바카라드가 목표다 라고 하면 여기는 로우 라이프 장비 조합 마나실드 요거 두 번째 있는 장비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말고 나머지 선택지는 출혈도 그렇고 이거 말고도 있어요. 수면, 사상변 뭐 이런 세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커스텀 보고 가시는 거니까 일단은 요 두 가지만. 또 트래블러 전용 상점이라고 해가지고 또 솜사탕, 왕의 인장, 커스텀 이런 걸 주기 때문에 거듭 말씀드리지만 트래블러를 키우시는 게 유리하다. 자, 그리고 요거 희망과 함께 트래블이라는 이벤트는 그냥 뭐 쉽게 챙길 수 있는 이벤트고 보상이 그렇게까지 맛있진 않지만 여기 있는 거 순항증 커스텀 요런 것들 챙겨 드시면 되고요. 특히 커스텀 에픽 장비 선택 상자 같은 경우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커스텀 어떻게 선택하냐, 이걸로 고를 수 있는 커스텀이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칸을 권했죠. 아까 그 오브젝트 세트, 자수 세트는 커스텀이 필요가 없어요. 아칸 같은 경우는 나중에 바칼 레이드 갈 때, 하드 레이드 갈 때 필요하거든요. 어떤 게 엔트 정령 상의 그리고 엔트 정령 성배, 이 두 개는 필수적이다. 네, 현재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받는 거. 여기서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커스텀 엔트 정령 그리고 엔트 정령을 맞춰주고, 여기 법석 같은 경우는 나중에 요거 승리가 약속된 시간을 껴주면 동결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뭐 쿨감을 더 챙기고 싶다 라고 하면 뭐 하이 부분에서 뭐 얼리밋을 낀다든지 내가 증폭이 되어 있으면 로보티카를 낀다든지 뭐 요 정도의 디테일 차이만 있다 뿐이지 사실 이게 아칸 국룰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법석에서 뭐 내가 소환사다, 버서커다 이런 직업들은 뭐 잊혀진 기록을 쓰기도 하고요. 사실 승약시 잊혀진 기록 둘 다 좋은 픽이라서 이거는 둘 중에 그냥 먼저 나온 걸 써도 무방합니다. 대부분은 승약시가 더 좋다. 왜냐면 이거 슈퍼아머도 있으니까요. 제가 엔트정령 두 개를 좀 추천드렸는데 이거 커스텀이거든요. 그러니까 옵션을 내가 정하는 건 아니고 맞출 수가 있어요. 커스텀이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엔트 정령 상의를 돌리는 거예요. 그 우리 메이플 스토리에서 큐브 돌리듯이 여기 있는 이 수많은 옵션들을 내가 원하는 옵션으로 구성할 수 있는 그런 것. 그러면 엔트 정령 상의는 어떤 게 유효 옵션이냐, 제일 좋은 옵션이 어떤 거냐, 이거예요. HP가 40% 초과할 때 요거, 이게 핵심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게 떴을 때 유효가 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서브 옵션, 아칸 기준으로 서브 옵션 중에 제일 티어가 높은 게 바로 이거, 속성 강화마다 속도 증가. 자, 그리고 이 커스텀은 한 개에 한해서 원하는 옵션을 옮길 수가 있어요. 옵션 전송을 통해서 옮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커스텀 장비를 여기다 넣어요. 그러면 4개의 옵션이 구성되어 있겠죠. 그리고 재료로 구성되어 있는 장비, 엔트 정령이면 엔트 정령 고유 옵션일 수도 있고요. 공통 옵션이면 블루베릴이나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겠는데 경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옵션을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방금 제가 얘기했었던 속성 강화당 이거다. 요것만 사서 옮겨줄 수도 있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제 옮겨질 수 있는 게 커스텀 에픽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어떻게 구성하느냐, 제가 명속강이다. 그럼 명속강 15 넣고, 뭐 모속강 15 넣고, 그리고 속도 하나 넣고, 아까 아칸 옵션 HP 초과 요거 넣으면 끝이겠죠. 아니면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뭐 MP 회복 옵션이나 카운터 피격 데미지 이런 것들도 다 유효해요. 뭐 하다 못해 뭐 80제가 주력기라고 하면 80제 범위 늘어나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하고 한 부위 이제 코어를 옮겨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엔트정령 성배 같은 경우는 아칸은 여러분들 그 융합장비 포식에서 상태 이상을 좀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칸 고유 스증이라고 할 수 있는 화속저 스증 넣고, 가장 높은 데미지형 상태 이상 뭐 요런 거 아칸들이 쓰는 거고, 그리고 이거 말고 출혈 스증, 중독 스증, 화상 스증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 최대한 많이 구성하는 거고, 뭐 스증이 제일 좋지만 안 나오면 어쩌야겠어요. 요 정도면 괜찮지 싶은 옵션들. 속강, 명속강이면 명속강, 모속 15 넣고 싶으면 모속 15 넣고, 뭐 하다못해 좀 기분은 나쁘지만 감전을 걸어줄 수 있는 요런 것들은 이제 기분이 나쁜 대신 피해 증가가 좀 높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 거 한 개 정도까지는 넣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구성을 해서 커스텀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아칸이라고 하면 여기서 한 개 정도 더 나아가면 뭐 딥다이버 마스크에서 뭐 카운터 스증, 요게 딥다의 코어예요. 그래서 카운터 스증, 그리고 용족 스증, 뭐 스증 스증 이렇게 넣어서 쓰거나 뭐 속강 같은 거 넣어서 커스텀을 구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래서 장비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린 대로 아칸 요렇게 구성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칸 장비를 보시는 것 같이 다 맞췄다. 어떻게 융합을 하냐, 융합 에픽 어떤 거냐 잘 모르겠다, 홍찬이 그냥 알려주세요 하시면은 아칸하고 궁합이 되게 잘 맞는 게 포식 장비를 그냥 융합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식이 보면은 어깨에 MP 회복도 붙어있고, 아까 말했었던 부족한 상태 이상 트리거를 얘가 또 채워줘요. 속도 같은 깨알 옵션들도 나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아칸이면 포식을 가면 손해는 안 본다. 특히 포식 어깨, 포식 벨트, 이 두 부위는 value가 굉장히 좋다. 다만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주력기가 75제, 40제가 다 탈리스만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교감 어깨의 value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있는데요. 초보자한테는 교감을 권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가동률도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편이고 고인물들도 잘 못 써요, 이거는. 그리고 타는 직업들도 꽤 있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냥 all 포식 하셔도 사실 무방하다. 아니면 좀 UT를 좀 챙기고 싶다. 포식 조금 섞고 포식 상의, 어깨, 벨트 정도만 하고, 그리고 하의 신발은 뭐 경로를 쓴다던가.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포식 어깨에 내성이 18%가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보통은 포식을 어깨, 하의, 벨트까지 껴줘야 내성이 되거든요. 그거는 좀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부위에 따라서 경로신을 쓴다든가 빙화를 섞는다든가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핀즈 같은 경우에는 1000개를 가시면 됩니다. 1000개를 가실 때 1000개 팔찌, 1000개 목걸이 가시고요. 그리고 반지는 흑룡 반지를 가시는 게 무난합니다. 내가 흑룡 반지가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금룡을 가셔도 되고요. 금룡 반지도 좋고 1000개를 가셔도 되는데 1000개 같은 경우는 속성 저항의 조건부가 있어요. 피격할 때마다 속저가 깎이거든요. 그래서 피해 증가가 날아가는 경우가 다반사라 흑룡 반지를 추천드린 겁니다. 네, 이스핀즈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회랑융합이 있는데 회랑융합 같은 경우는 직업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 스킬에 범위 정보가 있다. 요겁니다. 스킬 옵션 설명 누르시면 여기 범위 정보라고 있죠. 이 범위 정보가 있어야만 범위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위 정보가 없는 스킬은 이 심연 장비를 써도 범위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력기 범위가 늘어났을 때 많이 이득 보는 직업군이면 심연을 가는 거고요. 내가 늘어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제일 무난한 게 딜러는 죄악. 죄악이 속성 강화가 올라가고 깨알 같은 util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딜 상승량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아칸에게 부족한 속강 그리고 기타 util들을 채워줄 수 있어서 저는 죄악을 좀 추천하는 편이고요. 죄악이 난 정 싫다, 그럼 광휘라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피격됐을 때 피해 증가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죄악을 웬만하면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변환 같은 경우는 바칼 무기예요. 바칼을 졸업시켰을 때 이제 박을 수 있는 옵션인데 이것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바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용족, 그리고 데미지 상승량이 가장 높은 게 이게 피해 증가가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용족에 7% 넣으면 바칼 무기로 딜 상승을 최대로 뽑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다만 다른 경우가 있죠. 뭐 내가 쿨 중에 영향이 없다, 그러면 쿨감 페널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선택하는 직업군들이 있거든요. 기숙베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좀 스증은 낮더라도 주력기에 쿨감을 시킬 수 있는 요런 선택지도 있고, 아칸이다 뭐 요런 거 데미지형 상태 이상이 미만일 때 스증에 피해 증가 올라가는 아칸만이 쓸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 이런 기타 util들을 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깨알같이 뭐 MP 회복이나 뭐 요런 것들로 내 생존성을 같이 챙겨갈 수도 있고요. 원하시는 대로 맞추시면 된다. 새로 생겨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버프 강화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 버프 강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레어 아바타 기준으로 스위칭을 따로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넣는 스킬 어떤 직업이든 여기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킬 넣고 레압 상하이에 플래티넘 엠블렘을 박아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넣어주고요. Shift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쓰는 장비는 장착하고 본 장비를 넣어주는 거죠. 패키지를 요거를 구매했다고 하더라도 상하이가 더 필요하겠죠. 그런 경우에는 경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든가 직접 뽑으시든가 해야 되는데 아처의 레압 가격이 2300, 제일 싼 게 이 가격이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셔야 돼요. 이런 거 사서 옵션이 안 맞으면 뭐 레압 변경권을 쓰셔도 되는데 뭐 마일리지 샵으로 2000 마일리지 정도면 살 수 있긴 한데 가격이 그래도 10,000원 돈 하니까 거의.
그런 경우에는 내가 계속 쓸 거다 그러면 다푼에 가셔서 여기 아바타 변환으로 교환 가능 레어 아바타를 넣어서 교환 불가 클론 레아브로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옵션을 다시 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다. 그래서 스위칭까지 맞춰주고, 스위칭 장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할렘에 있는 오퍼레이션 오프에서 이 어비스 파편을 맞춰서 자스라 얘한테 요거 편린 상자를 구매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돌아도 돌아도 부족하다, 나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멘로스의 오드리즈 오셔서 요거 수정 있죠? 불길한 수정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편린 구매할 수 있다. 아, 그리고 내가 목표로 하는 세팅, 예를 들어서 검제를 키우고 있고 뭐 아수라를 키우고 있고 사람마다 직업이 다를 거 아니에요. 특히 이번엔 뭐 트래블러를 키우고 있다 그럴 때는 이 사이트를 좀 추천드립니다. 던담이라는 사이트예요. 던담이라는 사이트고 구글에 던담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오시면 이렇게 랭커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 직업의 랭커들을 이렇게 고르시고 딜러면 딜러, 버퍼면 버프 랭킹 오셔서 이 제가 원하는 스펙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장비 세팅을 했는지 확인하실 수 있죠. 탈리스만 어떤 거 꼈는지, 탈리스만 선택하실 때 또 큰 도움이 되겠죠. 뭐 아바타나 creature를 어떻게 채택했는지도 여기서 다 볼 수 있으니까 네, 여기서 랭킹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그리고 이 랭커들의 스킬을 볼 수도 있는데 이 스킬 정보라는 게 있는데 던담은 사실 그렇게까지 유용하진 않습니다. 그 던파캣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던파캣에 가서 방금 본 랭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랭커를 검색해요. 그러면 그 랭커의 스펙을 이렇게 불러오거든요. 장비를 어떻게 꼈는지, 마법 어떻게 했는지 뭐 이런 것 아까 던담에서도 볼 수 있는 건데 더 자세히 볼 수 있고요. 트래블러는 아직 지원을 안 하네요. 예, 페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스킬창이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킬들 이렇게 한꺼번에 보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죠. 아래 거 TP고. 그래서 랭커 스킬 그대로 따라 하실 수도 있어서 이 사이트가 스킬 찍는데 좀 도움이 된다. 요 두 사이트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던파 나우라는 사이트가 또 있습니다. 어떤 아이템이 지금 제일 잘 팔리는가, 이게 어디에 쓰이냐. 예를 들어서 나비공주를 사야 돼. 그럼 언제 싼지, 이게 시세가 되게 급등했어요 지금 보면. 그래서 요 시세의 그래프, 지금 매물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도 파악하실 수 있고, 어떤 게 폭락했는지 뭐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 있다. 패키지를 팔 때 골드가 또 어느 정도 가격인지 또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세라로 지금 어떤 아이템을 팔아야 돈이 되는지 이런 것도 투자 탭에서 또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꽤 유용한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세라 구입 비율이라고 있죠. 이게 왜 있냐 하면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에서 세라를 충전할 때 그냥 신용카드나 뭐 무통장으로 해버리면 너무 아까워요. 뭐 혜택이 있는 카드면 괜찮겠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세라를 싸게 살 수 있냐. 요거는 제가 자주 언급하는 건데, 네이버 쇼핑에서 문화상품권이라고 검색만 하면 5만원을 45,000원에 파는 데도 많고 이거보다 더 싼 데도 있어요. 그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심지어 추가 충전이나 더 해주는 것도 있어요. 컬처랜드 자체에서 지원하는 것도 있고 뭐 해피머니 뭐 이벤트 이런 것들 많으니까 사실 문화상품권을 안 쓰면 오히려 손해다. 왜냐하면 방금 트래블러 기준으로 거의 15만원 돈의 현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쓰게 되면 15,000원을 아껴서 현질을 할 수 있으니까 더 양질의 던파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오늘 고인물이 이번 이벤트 최대한 꿀 빠는 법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지금은 트래블러 말고 다른 캐릭터를 키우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트래블러를 키우시고 난 죽어도 트래블러가 너무 싫어 하시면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마부만 쏙쏙 빼드세요. 그 뭐 순항진 같은 것도 발라서 초월해도 되니까. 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 관련 소식 정확하고 자세하고 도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